안녕하세요, 한우입니다. 오늘은 아르고나비스 from 뱅드림 더블 A 사이드 소개입니다. 게임 이름만 들어도 아실 수 있듯이 한국에서는 카카오 게임즈에서 퍼블리싱 했었던 일본에서는 꽤 성공한 뱅드림 걸즈밴드 파티의 후속작입니다. 아르고나비스 소개 전에 전작인 뱅드림을 잠시 소개해드리면, 저는 일본판만 꽤 플레이했었는데 일본어를 모르다 보니 저는 단순하게 그냥 나름 오리지널 노래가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노래 듣는 재미와 또 리듬 게임으로도 괜찮아서 그냥 리듬 게임 재미로 했었습니다. 뱅드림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특정 밴드를 좋아하거나 특정 멤버들을 좋아하고 스토리도 잘 아시는데 저는 그런 거 거의 모르고 그냥 리듬 게임 점수 내려고 했었어요. 처음에는 뱅드림 애니메이션이 있는 줄도 몰랐어요. 진짜 재미있게 했어서 제가 다니는 회사에서 아, 이거 우리 회사에서 한국 서비스면 좋겠다라고 막 주변에 말하고 전도하고 다녔었어요. 이후에 뱅드림을 카카오 게임즈에서 가져왔는데 얼마 주고 가져왔는지는 제가 전혀 모르지만 안 가져오길 잘했다, 나대지 않은 것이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국에서는 게임은 크게 잘 되지는 못했어요. 일본에서는 2019년 기준으로 모바일 게임에서 매출 18위를 했더라고요. 동일 장르의 게임들을 보면 게임이나 애니메이션이 잘 나가면 게임 만들어 볼까? 아니면 애니메이션 만들어 볼까 하고 추가적으로 IP를 활용해서 확장해 나가는 방식이었는데, 예를 들면 러브라이브나 아이돌 마스터처럼요. 근데 뱅드림은 이와는 조금 다르게 처음부터 뱅드림이란 IP를 애니메이션, 게임, 성우 공연, 굿즈 다 계획적으로 여기저기 활용을 했었어요. 처음 기획 단계부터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제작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그래서 일본에서는 뱅드림을 미디어 믹스 프로젝트라고 부르더라고요. 2015년 초에 만화가 처음 연재되고 그 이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첫 성우 리얼 라이브를 했었어요. 이때는 밴드 이름도 없었고 그 이후에 이제 포핀파티라는 밴드명을 발표했었습니다. 이게 아마 주인공이 속한 밴드 이름일 거예요. 아마도. 이때 성우가 실제로 연주까지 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이슈가 되었었습니다. 단순하게 성우가 보이스 녹음을 떠나서 연주까지? 일본 성우들이 노래하는 경우는 흔한 편인데 연주까지 하는 경우는 흔한 것이 아니었으니까요. 이후에 애니메이션 1기가 나왔는데 생각보다 잘 되지는 못했고 2017년 3월에 모바일 게임이 나오고 점차 인기가 많아져서 최근에 뱅드림 일본 사용자 수가 거의 1300만 명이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처음부터 이런 큰 그림, 기획이 잘 맞아 떨어져서 잘 된 것도 있겠지만 게임 자체도 완성도가 높은 편이라고 생각해요. 게임에서 등장하는 다양한 밴드들이 제가 했을 때 5개였나? 그랬었는데 매력이 각각 있어서 좋았었고 리듬 게임으로도 꽤 괜찮았고 라이브 2D 캐릭터 관절이 막 움직이는 거 있죠. 당시 다른 게임에 비하여 잘 들어가 있었고 전반적으로 잘 만들어진 게임이었습니다.
어쨌든 제가 뱅드림은 플레이한 지 오래되어서 더 이상 아는 것이 없습니다. 그 뱅드림의 후속작 아르고나비스는 뱅드림의 남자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애니메이션도 올해 봄에 방영했었고 뱅드림과 마찬가지로 실제 성우들이 밴드를 하는 것이 똑같아요. 올 초인가 공연을 했었는데 많은 관객이 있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닐 것 같기도 합니다. 이제 다음 스텝인 모바일 게임이 이번 달에 나오는 것으로 되어 있었는데 코로나로 요즘 일본 게임들이 론칭 시기가 다 밀리고 있네요. 현재는 내년 봄에 정식 오픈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또 연기가 될 수 있습니다. 게임 UI나 전반적인 디자인을 보면 누가 봐도 전작의 후속작입니다. 리듬 게임 플레이 방식도 똑같습니다. 양손으로 터치하는 방식, 수록되는 노래 같은 경우도 뱅드림처럼 오리지널 음악도 있고 기존의 유명한 애니메이션의 OST들도 수록될 것이라고 합니다. 사전 예약도 지금 진행 중이고요. 메일 주소 넣어서 확인 누르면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네이버 메일로 했고 사전 예약 확인 메일은 스팸 메일함에 들어가더라고요. 사전 예약 사이트는 아래에 남겨두었습니다. 저희는 받을 수 없지만 사전 예약 보상 추첨해서 홋카이도산 오징어도 주고 징기스칸이 있던데 아마 그 양고기 파는 곳 말하는 것 같고요. 기타도 주고 대게도 주고 그렇더라고요. 한국도 이런 좀 재미있는 사전 예약 상품 좀 줬으면 합니다. 맨날 골드나 뭐 한정 펫이지만 쓸모없는 거 그런 거 주지 말고. 여기까지가 뱅드림 후속작 아르고나비스 소개였습니다. 다음에도 소식이 있으면 전달드릴게요. 감사합니다.